네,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이죠. 네, 지금 안쪽에 이렇게, 어, 저희 예림 샤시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색깔은, 어, 리얼 오크라고 잘 보시면은, 음, 네, 이렇게 보시면 좀 잘 보이시겠죠? 네, 어, 리얼 오크하고 진짜 나무 같은 그런 느낌의, 어, wrapping이고요. 어, 예림 샤시가 지금 들어가 있고, 어, 여기는 대구라서, 그리고 그래서 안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네, 씨큐, 시큐리신가? 예, 이렇게 돼 있죠. 한쪽에는 요즘은 이제 안전유리를 넣어야 합니다. 안전유리를 안 넣으면은, 어, 이게 요즘은 이제 허가가 안 나기 때문에 소방법으로 인해서 안전유리를 넣어야 되고, 여기 앞에는 지금 새 창문으로 넣어드렸어요. 일 대 이 대 일 크기로, 네, 창문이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여기는 주방인데, 네, 주방에도 지금 보시면은, 네, 이렇게 새 창문으로 들어가 있죠. 네, 아직 공사 중이라 이, 어, 그거는 이제 감안하셔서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일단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네, 리얼 오크 보이시죠? 네, 방에 다 지금 두 짝문으로 해놨는데 안쪽에 아무래도, 예, 빛이 좀 들어가서, 예, 빛 샘 현상이 좀 있네요. 네, 여기는 지금 리얼 오크 프로젝트 창, 그리고 위에는, 네, 이렇게 픽스 창으로 해놓고 밑에도 이렇게 픽스 창, 가운데 창만 이렇게 프로젝트 창으로 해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환기 조절하실 수 있게끔 유리는 다 이십사 밀리미터 로이 아르곤이 들어가 있고요. 네, 이게 들어가야만 허가가 납니다. 제가 로이나 아르곤은 넣지 말라고 하신 이유는 허가 때문에, 여기는 신축이기 때문에 무조건 로이에 이 아르곤까지 넣으셔야 되고요.
여기 안에도 지금 네, 세짝문이 들어가 있죠. 네, 세짝문에 일 대 이 대 일 크기, 그리고 유리는 이십이 밀리미터 로이에 아르곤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동 손잡이 들어가 있고요. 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자동 손잡이 지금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여기는 지금 위쪽에 보시면은 네, 히노키로 지금 마감되어 있는 상태고, 안에가 리얼 오크니까 아무래도 나무 색깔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색깔이겠죠. 보시면은 네, 이렇게 이렇게만 좀 잘 보이겠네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위쪽에도 똑같이 히노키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나오면 앞베란다인데, 앞베란다도 위쪽에는 이렇게 나무로 돼 있고요. 바깥에는 네, 이 색깔은 바깥에 리얼 오크, 안쪽에 리얼 오크, 바깥쪽에는 네, 아사 제품으로 넣어드렸죠. 어, 아사는 요즘 이제 블랙이 대세기 때문에 무조건 네, 블랙으로 넣는 거를 추천해드리고요. 이렇게 보시면 잘 보이시죠? 블랙 계열, 그리고 내부는 나무 계열. 네, 이렇게 잘 보시고, 어, 나는 나 컨셉이 나무다, 나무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어, 리얼 오크 색깔을 추천해 드리고, 그리고 약간 뭐 신혼이다, 아니면은 좀 이렇게, 어, 밝은 계열을 원한다고 생각이 드신다면은 어, 백색이나 아니면은 유에스 이공일을 추천을 해드립니다. 어, 앞으로 더 좋은 곳, 그리고, 어, 리모델링을 하게 되면은 제가 현장 가서 이렇게 직접 찍어서 다시 또 올려드릴 거고요. 필요하실 때 언제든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샤시에 대해서는 잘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유튜브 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